광안리 오늘의 이야기. 장마가 끝나고 시작된 본격적인 무더위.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늦깎이 무더위 종결시켜줄 이동식 에어컨 삼 종. 가장 조용한 제품을 가리는 소음 테스트부터 더 빨리 시원하게 해줄 온도 변화 테스트, 저세상 꿉꿉함 날려줄 제습 테스트까지. 오늘의 제품, 오늘의 테스트. 선풍기보다 낫다는 이동식 에어컨. 과연 무더위에서 지켜줄 수 있을까요? 솔직한 리뷰를 위해 진짜 다 샀대구. <laughs> 악플 단 사람 삼 년간 제습동 붙을 거예요. 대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놓치지 말고 해주세요. 탐색전 외형 비교. 첫 번째 제품 파세코예요. 깔끔한 화이트 컬러에 블랙으로 포인트를 줬어요. 크기는 이 정도. 무게는 약 이십사 점 삼구 킬로그램이에요. 구성품은 배기호스와 연결 커넥터, 창문 장착 슬라이드, 배수호스, 리모컨, 고정 나사가 있어요. 바람 종류와 풍속을 조절할 수 있고 예약, 풍향, 온도 시간 설정, 제습 기능까지 조절할 수 있습니다. 연결 커넥터를 배기호스에 돌려서 고정, 고정된 배기호스를 제품 후면에 조립, 배기호스를 커넥터에 고정 후 창문 장착 슬라이드에 조립, 창문 사이즈에 맞게 슬라이드 길이를 조정하면 끝! 인터넷 검색가로 약 이십만 원대 후반입니다. 두 번째는 캐리어입니다. 전체적으로 모던한 느낌의 화이트 컬러, 크기는 이 정도, 무게는 삼십 킬로그램 이상으로 에러가 나버렸네요. 구성품은 배기호스와 내외부 어댑터, 절연물, 슬라이드, 배수호스, 리모컨, 고정 나사들이 들어있어요. 운전 선택 버튼, 바람세기 버튼이 있고 자동 풍향, 예약 운전, 온도 설정, 취침 운전 버튼이 있어요. 창틀에 절연물을 붙이고 창문 길이에 맞게 슬라이드를 조정, 배기호스에 어댑터를 고정하면 끝! 너무 쉽죠? 인터넷 검색가로 약 삼십만 원대 후반입니다. 마지막 위니아예요. 둥근 모양의 black and white 제품. 크기는 이 정도? 무게는 약 이십팔 점 구사 킬로그램이네요. 구성품은 배기호스와 배수호스, 창문 판넬, 리모컨, 고정나사, 절연물이 들어있어요. 전원을 켜주고 바람세기 조절, 운전 모드, 온도 설정이 가능한 버튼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문풍지를 창틀에 부착, 창문 슬라이드를 길이에 맞춰 조절, 배기호스에 어댑터를 끼우고 후면부에 장착, 창문 슬라이드에도 장착해주면 완료! 인터넷 검색가로 약 삼십만 원대 중반입니다. 처서 매직이 지나고도 더운 여름철 끝자락, 과연 남은 여름을 시원하게 보낼 수 있을까요? 소음 테스트. 안 그래도 더운데 시끄럽기까지 하면 이만한 스트레스가 없겠죠? 먼저 송풍으로 돌렸을 때의 소음부터 알아보겠습니다. 과연 그 결과는? 다음은 강풍으로 돌렸을 때 소음을 알아볼게요. 바로 테스트 시작! 강풍 모드에서 제품 뒷면의 소음까지 알아보겠습니다.
소음이 가장 적었던 파세코와 위니아의 우승! 풍속 테스트. 이번에는 풍속 테스트를 해볼 거예요. 가장 강한 바람을 가진 제품은 누구? 제품 모두 강풍으로 설정을 해주고 테스트 시작! 먼저 파세코부터 알아볼게요. 파세코 최대 풍속은 약 육 점 이 미터 per sec. 다음은 캐리어 차례. 캐리어의 최대 풍속은 약 육 점 일 미터 per sec. 마지막 위니아까지 실험 시작! 위니아 최대 풍속은 약 칠 점 삼 미터 per sec네요. 가장 강력한 바람은 위니아의 차지! 온도 테스트, 실내 온도 버전. 우리를 지옥불에서 구원해줄 오아시스 같은 제품은 누가 될까요? 삼십 도 이상인 실내 온도에서 이십 분 동안 작동시켰을 때 가장 많이 온도를 떨어뜨린 제품은? 첫 번째, 파세코부터 시작! 일 번 온도계의 온도는 삼십일 도, 이 번 온도계의 온도는 삼십 점 육 도. 잠깐 온도가 올라갔다가 점점 내려가고 있어요. 일 번 온도계의 온도입니다. 이 번 온도계의 온도입니다. 최대 약 일 점 이 도가 떨어졌네요. 두 번째, 캐리어도 알아보겠습니다. 일 번 온도계는 삼십 점 구 도, 이 번 온도계는 삼십일 점 일 도에서 시작! 역시 온도가 잠깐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가고 있어요. 이십구 점 오 도로 일 번, 이 번 온도계 모두 동일합니다. 최대 약 일 점 칠 도 떨어졌어요. 마지막 위니아의 차례입니다. 역시 강풍 모드로 설정 후 실험 시작! 삼십 도에서 점점 내려가는 실내 온도! 일 번 온도계의 온도입니다. 이 번 온도계의 온도입니다. 최대 약 영 점 구 도 정도 떨어졌어요. 가장 많이 온도를 떨어뜨린 제품은 캐리어입니다. 온도 테스트 보너스! 이번엔 가장 빨리 온도를 떨어뜨린 제품을 알아보기 위해 열감지 종이를 준비했어요. 체온으로 변한 열감지 종이가 돌아오는데 걸린 시간은 약 삼 분! 오전 열한 시에 뜨거운 햇빛 아래 열감지 종이를 약 십 분 동안 놓은 후 실험해볼게요. 아, 더워. 첫 번째, 파세코부터 실험 시작! 뜨거운 온도로 하얗게 변한 열감지 종이에 파세코 바람을 쐬어주면
땡.
눈에 띄는 큰 변화는 없어 보여요. 원래의 색으로 완벽하게 돌아오진 못했습니다. 두 번째, 캐리어도 알아볼게요.
시작.
캐리어에 바람을 쐬어주면 마찬가지로 비슷해 보이는데 결과는 역시나 완벽하게 돌아오진 못했네요. 마지막 위니아는 어떨까요? 위니아도 실험 시작!
시작.
위니아 역시 드라마틱한 효과는 없어 보여요. 역시 큰 차이 없는 모습. 확연한 차이는 없지만 그나마 파세코가 가장 많이 돌아온 것 같아요.
제습 테스트. 습한 여름철 이동식 에어컨의 오아시스 같은 또 다른 기능, 제습 모드. 동일하게 제습 모드를 사용했을 때 습기를 가장 많이 빨아들인 제품은 누구? 세 제품 모두 동시에 제습 모드 시작! 한 시간 동안 열심히 제습 중인 이동식 에어컨들. 과연 그 결과는? 먼저 파세코예요. 호스에서 나온 물은 많지 않아 보입니다. 캐리어 역시 호스를 통해 나온 물은 거의 없어요. 위니아 또한 호스를 통해 나온 물은 아주 조금. 제품 안에 고여있을 물까지 뽑아내 보겠습니다. 파세코는 더 이상의 나오지 않는 모습이네요. 두 번째 캐리어도 다 뽑아내 보겠습니다. 호스를 통해 나오지 못한 남아있는 물까지 탈탈 털어보았어요. 마지막 위니아도 고여있는 물까지 탈탈 털어보겠습니다. 한눈에 봐도 확연히 차이나는 물의 양! 더 정확한 비교를 위해 투명한 컵에 담아보겠습니다. 제습 모드에서 나온 물의 양은 이만큼. 제습 모드에서 습기를 가장 많이 흡수한 제품은 캐리어의 승리! 이거 사라 저거 사라 진부한 말은 하지 않을게요. 우리의 실험 결과를 눈으로 확인해주세요. 광안리 오늘의 이야기 어떠셨나요? 광고 안 받는 진짜 리뷰 광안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